자존심의 반대말이 뭘까요? 자존감이죠. 자존. 자존심이 높은 사람들이 자존감이 낮고요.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의 자존심이 낮습니다. 사실 자존심이 과연 필요할까 이거죠. 자존심보다 더 중요한 건요, 우리가 존재해야 되는 이유를 명확하게 아는 겁니다. 그러면 패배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근데요, 자존심 때문에 무너지면요, 다시 시작하기 어렵습니다. 왜요? 기분이 나쁘기 때문에 생각이 복잡하기 때문에 행동을 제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떤 결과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쓴 책에 FTA라고 그랬어요. 필. 본인이 갖고 있는 느낌이 굉장히 중요하긴 하거든요. 근데 그게 만약에 무너진다는 게 뭐냐면 냄새가 나는 거예요. 감성의 냄새가 나는 건 뭘까요? 누구 때문에 라는 거죠. 원망. 또 그 안에 뭐가 있을까요? 복수, 억울함, 분통. 어떠세요, 여러분? 그 생각이 있으면요, 생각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. 그러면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. 그냥 덮어둡니다. 이불 뒤집어 쓰고 그냥 덮죠. 엄마가 화나면 덮잖아요? 그럼 소통이 안 되죠. 집안 꼴은요, 예, 난리가 나는 거죠. 예, 냄새가 나기 시작한다는 거죠. 자존심이에요. 이 자존심이 패배의 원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또 하나는요, 우리가 보통 이 두려움이라는 말이 있어요. 두려움. 사실 우리가 진짜로 두려워하는 대부분은요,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일어나지 않는 일들을 보통 두려워합니다. 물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. 두려워하는 것 때문에 아무 짓도 안 하다가 그냥 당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두려워요. 아, 그런데 실제로 본인이 뭐가 두려운지 들여다봐야 된다는 거죠. 내가 지금 이걸 왜 두려워하는 거지? 인간관계에서 그 갈등이라는 관계는, 그 단계는 뭐 어떻게 지나갈 수가 없어요. 다 누구든지 다 있죠. 갈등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죠? 어머니가 아프실 수도 있고요. 자녀가 지금 어리지만 어쩔 수가 없을 수도 있어요. 진짜예요. 그런데 문제는 지금이 언젠간 지나가잖아요. 근데 지나가는데 두려움, 그 두려움의 특징은요, 과거일까요? 현재일까요? 미래일까요? 미래예요. 미래에 대한 두려움은 드라마를 쓰는 거예요. 뭐죠? 그냥 본인이 처음부터 안 될 것 같은 거죠. 내가 저 여자를 사랑한다면 가서 사랑한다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. 제가 10분경 얘기했죠. 저는 되게 결혼 일찍 했어요. 대학 4학년 때 했습니다. 일찍 한 거 아니에요. 우리 와이프 고등학교 1학년 때 만났어요. 그럼 도대체 몇 년을 쫓아다닌 거죠? 네, 세지 마세요. 엄청 엄청 쫓아다녔어요. 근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제가 먼저 가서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어요.